책을 읽어드리는 밤입니다. 바오로딸 출판사 김대원님이 지으신 그래서 오늘은 그토록 신비롭다 중에 자투리 상보 속 베네치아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 동북부 베네토지에 위치한 베네치아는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도시라 할 만큼 매혹적인 곳이다. 빨간머리 신부라 불리던 안토니오 비발디가 그곳에서 태어나 성장하고 사계를 작곡한 것도 우연은 아닌 듯하다. 또한 루소, 괴테, 바이런 등의 시인과 문우들이 베네치아를 방문하고 극찬한 점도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118개의 섬이 378개의 다리로 연결된 수중도시 베네치아는 오래전에는 산호섬이었다. 섬이라 부르기는 하지만 살짝 물 위로 살짝 드러난 퇴적층이었다. 8에서 9세기 전쟁통에는 피난 온 사람들이 바닷물이 찰랑거리는 조각조각의 퇴적층 위에 통나무 말뚝을 박고 그 위로 지면을 만들어 건물을 세우면서 사람이 살만한 작은 섬이 되었다. 조각조각의 섬들을 수많은 다리로 연결하여 지금의 아름다운 베네치아가 생겨난 것이다. 언젠가 베네치아 마르코 광장에서 한복 차림으로 사진을 찍던 젊은 여인을 한참 동안 바라본 적이 있다. 저고리와 치마를 자세히 보니 조각천들을 이어 바느질한 옷이다. 마치 베네치아의 작은 섬들이 연결된 듯 보였다. 종종 본가에 내려갈 때면 어머니 한복 가게로 직행할 때가 많다. 그곳에는 여느 한복집처럼 다양한 색깔의 한복 원단과 치마 저고리가 진열되어 있다. 어떻게 보면 가게 전체가 무지갯빛 화사한 한복 원단으로 도배한 것 같다. 가게에 들어서면 중앙에는 장인의 손때가 묻은 재봉틀이, 오른편에는 실꾸러미를 쌓아놓은 단지들이 놓여있다. 그리고 한 구석에는 소위 자투리 천들을 담아놓은 통이 있다. 안을 들여다보면 정말 다양한 색깔들의 천 조각들이 서로를 부둥켜 안는 것처럼 뒤섞여 있다. 어머니는 한복을 재단하고 남은 자투리 천들을 일정한 크기로 손질하여 상포를 만드신다. 다양한 크기의 자투리 천을 이어 재봉질을 하면 어쩜 그리도 알록달록하고 화사한지 바라만 보아도 눈이 호강이다. 어머니는 고마운 분들에게 선물하면서 내 손에 상포를 여러 장 들려주곤 했다.
사람들이 이 상포를 얼마나 좋아했던가. 외국인들에게 이 상포를 선물하면서 어머, 어떻게 이렇게 예쁜 걸 어디서 구했어요? 하면서 길게 탄식하곤 했다. 식당 창문에 장식으로 걸어두거나 빵이나 간식 위에 살포시 올려두라고 설명해 주었더니 그대로 했다. 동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상포를 달라고 청했다. 그 덕에 외국의 시골 마을까지 한국의 아름다움이 전해졌다. 게다가 여러 집에서 식사 대접까지 받았으니 자투리 천의 덕을 톡톡히 보았다. 타인을 향한 작은 노력과 선의 실천들이 이 자투리 천이라는 생각이 든다. 공동체와 이웃을 위해 희생하는 작은 행위들은 잘 드러나지 않을 때가 많다. 누가 알아주고 상을 받는 행위는 아니라 할지라도 작은 선이 모이고 모여서 그 사람의 기품과 품위가 생겨나고 향기를 풍기게 마련이다. 그야말로 자투리 천이 모여 예술 작품이 된다. 한복 한 벌은 될 수 없다 할지라도 오색 빛깔 상포처럼 아름다운 영혼이 수놓아진다. 나의 마음속에는 자투리 섬이 하나 있다. 너의 마음속에도 자투리 섬이 하나 있다. 그 조각들을 서로 이을 방법이 없을까? 베네치아의 크고 작은 다리를 건너며 상념에 젖을 때였다. 지나가던 곤돌라 뱃사공이 멋들어지게 오 솔레 미오를 부른다.
오 맑은 태양, 너 참 아름답다. 폭풍 후 지난 후 너 더욱 찬란해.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올 하늘에 밝은 해는 비치인다. 나의 몸에는 사랑스런 오 나의 태양 비치인다. 오 나의 태양 찬란하게 비치인다.